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트로트계의 새로운 별, 마리아의 데뷔와 관련된 뜨겁고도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녀의 첫 번째 미니앨범 발매와 데뷔곡 뮤직비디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담긴 진심까지 하나하나 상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신인 가수의 등장 그 이상으로 그녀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펼쳐질 무대를 통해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전할 것입니다. 최근 공개된 마리아의 데뷔곡 트레일러 영상은 그야말로 음악 팬들과 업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단순한 예고편이 아닌 마리아의 음악적 재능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강렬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는데요. 영상을 본 팬들은 물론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그녀의 독보적인 음색과 표현력에 대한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거장 설운도 선배님조차도 이렇게 멋진 노래는 본 적이 없다 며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고, 이는 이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리아의 데뷔곡 뮤직비디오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녀의 감성 깊은 목소리와 진솔한 연기를 담아낸 이 영상은 단순한 홍보 영상을 넘어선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마리아의 아버지가 뮤직비디오에 특별 출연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마리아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인물이었던 아버지는 이번 작품에서 딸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며 감동적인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뮤직비디오 속에서 아버지와 딸이 교감하는 모습은 진심이 묻어나며 보는 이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며 마리아의 데뷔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마리아는 이미 별표 미스트롯 3별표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가능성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당시 그녀는 문현주 선배님의 도련님을 열창하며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는데요. 그녀의 목소리는 잔잔한 강물 위를 스치는 바람처럼 부드러우면서도 깊은 울림을 전했고, 그녀의 창법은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운 파도처럼 듣는 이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스며들었습니다. 이러한 독특한 음색과 창법은 마리아만의 확고한 음악적 아이덴티티로 자리 잡으며 그녀를 가장 성공한 별표 미스트롯 3참가자로 꼽히게 만들었습니다. 데뷔 이후 마리아는 쉬지 않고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현재 첫 번째 미니앨범 발매 준비와 동시에 콘서트 계획을 세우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데요. 특히 타이틀곡의 녹음과 뮤직비디오 촬영은 단 2주 만에 마무리될 만큼 집중적인 노력이 들어갔습니다. 이는 조영수 작곡가가 올해 초부터 마리아의 목소리에 최적화된 곡을 준비해온 덕분입니다.
그는 마리아의 목소리를 천연악기와 같다며 극찬하며 그녀의 음색과 감정 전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곡을 만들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은 이미 일부 관계자와 선배 가수들에게 공개되어 화제를 모았습니다. 설운도 선배님은 타이틀곡을 듣고 마리아의 음색과 가창력은 차세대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스타로 손색이 없다며 감탄했습니다. 이번 곡은 서정적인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조영수 작곡가는 마리아의 목소리는 단순히 소리가 아닌 감정 그 자체라며 그녀의 감성을 담은 곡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뮤직비디오 속에서 아버지와 함께한 장면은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마리아는 이 장면은 제 인생에서 가장 뜻깊은 순간 중 하나였어요. 제 음악 인생의 시작을 아버지와 함께 기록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라고 말하며 벅찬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연기를 넘어 실제로 그녀와 아버지 사이의 진심 어린 교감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뮤직비디오가 공개된 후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마리아의 노래는 심금을 울린다. 아버지와의 장면은 눈물 없이 볼 수 없다. 는 반응이 쏟아지며 그녀의 음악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마리아는 이번 앨범에 대해 저의 모든 진심과 이야기를 담아낸 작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 노래를 통해 위로와 즐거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또한 팬들과 함께하는 무대가 가장 소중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와 무대로 여러분께 다가가겠습니다. 라는 다짐을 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데뷔 앨범은 마리아의 음악적 정체성과 그녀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오롯이 담아냈습니다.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세대와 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마리아의 노래는 듣는 이 마음을 따뜻하게 한다. 그녀의 감성과 가창력이 돋보이는 앨범이 될 것 같다. 는 반응을 보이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마리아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진정성 넘치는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표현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많은 가능성과 무대가 기대됩니다. 그녀는 음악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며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며 음악 활동에 전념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마리아의 음악적 여정과 그녀가 만들어갈 아름다운 이야기에 따뜻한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